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 시정뉴스입니다. 김충섭 시장은 설 명절을 앞두고 주요 민생 현장을 방문하여 소외되는 이웃이 없는지 시민의 일상을 세심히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기 침체로 어려운 소상공인을 응원하기 위해 김충섭 시장은 공무원들과 함께 전통시장에서 설 제수용품을 구입하고 상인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었습니다. 1월 21일에는 사미원과 복지시설을 방문하여 위문품을 전달하고 배식 봉사를 하며 명절 인사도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설 연휴 동안 비상상황 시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 유관기관과 협력한 9개 반을 편성해 운영했는데요. 이에 김 시장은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근무하는 시청 종합상황실과 통합관제센터, 경찰서와 소방서를 방문하여 근무자들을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매년 명절을 앞두고 청년 CEO들이 시청에서 제품들을 선보이는 특별 판매전을 열어왔는데요. 올해는 사회적 경제기업과 함께 풍성한 볼거리와 먹거리로 훈훈한 명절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지난 1월 21일 김천시청 1층 로비에서 김천 청년 CEO와 사회적 경제기업의 생산제품 판매 장터가 열렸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과 청년 CEO는 지역사회 내에 일자리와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고 수익금 일부를 지역사회에 환원하는 등 김천시 경제에 많은 이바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판매 행사에는 청년 CEO 7개소와 사회적 기업 7개소, 마을기업 2개소와 협동조합 2개소가 참여하여 지역 농산물로 만든 각종 가공품과 천연 화장품 등 다양한 품목을 선보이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천시는 이번 설맞이 판매장터 운영을 통한 홍보로 판매 확보와 구매 촉진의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충섭 김천시장은 1월 21일 자유한국당에 입당했습니다. 김 시장은 김천의 더 큰 미래 발전과 주요 현안 사업에 탄력을 받기 위한 선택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 김천시당 사무실에서 송언석 국회의원과 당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김충섭 시장의 자유한국당 입당식과 환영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김충섭 시장은 시민의 복리 증진과 예산 확보를 위해 정당 소속의 시장이 더 유리하다고 판단했다며 김천 발전을 염원하는 대다수 시민의 바람과 김천시의 도약을 위해 자유한국당에 입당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김 시장은 앞으로 송언석 국회의원과 더욱 긴밀한 협력을 통해 김천 발전을 앞당기고 김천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김천시에서는 남부 내륙철도 건설, 대구광역망 전철망 연장 사업, 도시재생 뉴딜 사업, 제2스포츠타운 건설과 통합보건타운 등 대규모 사업들이 대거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 김천시 체육회의 신임 회장이 선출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그동안 김천 체육 발전을 위해 활동해온 임원들을 격려하는 공로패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1월 20일 시청 강당에서 김천시 체육회 임원 39명에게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그동안 김천체육발전과 화합을 위해 맡은 바 최선을 다해온 임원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김충섭 시장은 지금까지 김천체육의 도약을 위해 많은 도움을 준 임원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새로 당선된 서정희 신임 회장과 함께 모든 체육인들과 합심하여 김천체육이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서정희 신임 회장은 김천체육이 타 시군보다 한 단계 더 앞서 나가고 타의 모범이 될 수 있는 체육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김천혁신도시 어울림 직거래 장터가 운영되어 성황을 이뤘습니다. 1월 22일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23일에는 한국전력기술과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직거래 장터가 열렸습니다. 매년 설과 추석에 운영되는 혁신도시 공공기관 직거래 장터는 지역에서 생산, 가공되는 농특산물의 홍보와 판로 개척을 위해 운영되고 있으며 이전 기관과 지역 주민 간 상생 발전을 도모하는 소통의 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장터 운영과 함께 김천의 주소갖기 운동을 전개한 김천시는 혁신도시 공공기관 임직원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유도했으며 전입지원금과 출산장려금 등을 홍보하며 현장 전입신고 접수를 실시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